그래서 우주에 근원적인 힘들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마음 안에 어떤 힘들이 있어요. 다양한 힘들이 있어요. 그 힘들이 기회만 되면 표현되려고 합니다. 사랑, 정의도 표현되고자 해서 조건만 갖춰지면 정의감이 솟구치면 여러분이 못 막습니다. 정의감이 솟구쳐버리면. 그러니까 지하철에 누가 떨어지는 걸 보면 갑자기 사랑의 힘이 솟구쳐버리면 내 의지도 초월하죠. 나도 죽게 생겼는데 뛰어들으라고 하는 건 이건 뭔 마음이에요? 못 보겠다 하고 뛰어들으라고 한단 말이에요. 내 안에서. 갑자기 이렇게 솟구쳐버리면요. 그 조건이 갖춰지면 나와버리니까. 그러니까 과학자들은 이런 상황에서 인간은 측은지심을 발휘한다 밖에 연구를 못한다는 거예요. 이런 조건이 갖춰지면 인간들이 이렇게 행동하더라. 이건 표상 속에서 충족 이유를 가지고 연구한 거죠. 이런 충분한 이유가 있으면 이런 일이 일어나더라. 그런데 근본적인 원인은 설명을 못해요. 우리 안에 사랑의 이데아가 있기 때문에 그 일이 일어난 건데 그거 설명을 못하잖아요. 그건 철학의 몫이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과학자들이요. 이 논리를 가지고 지금 물리학자들이 이 물리학에 존재하는 네 가지 힘을 가지고 고민합니다. 강력, 양력, 전자기력, 중력 요 네 가지 힘이 통합이 안 돼요. 이거 통합만 시키면 노벨상은 그냥 그 사람 겁니다. 통합만 시키면. 이거를 수식 차원에서 현상계 충족 이율 차원에서 통합을 시키려고 해요. 쇼펜하우어가 들으면 비웃죠. 우주에는 겁나 많은 이데아들이 있어. 그 이데아들이 어떤 조건에 따라 나타나. 근데 그 나타나는 그 현상을 통합시키면 우주가 문제가 해결될 것처럼 생각한다는 발상이 엉터리라는 거예요. 그것보단 차라리 중력의 이데아를 연구하고 우리 안에 존재하는 그런 물리학 세계에 존재하는 네 가지 힘들의 근원적인 이데아들이 우리 의지 안에서 어떤 식으로 존재하는지 파악을 해. 그러면 그게 어떤 조건에서 계속 나타나지만 그 힘들이 시공을 초월해서 어떤 각각의 특성을 가지고 우주에 존재하는지 파악하는 게 먼저라고 봅니다. 그러면 그 힘들이 시공 안에서 어떤 조건에 나타나는지에 대한 연구도 이제 그런 물리학적 연구도 이렇게 서로 하나가 되겠죠. 철학적 연구랑. 물리학으로 모두 끝내겠다는 거죠. 모두를 설명해 보겠다. 근데 어차피 중력의 힘이 우주에 존재하는지 설명 못 하잖아 이거죠. 그게 우리 의식 안에서는 발견된다는 거지. 그 힘의 근원이 우리 안에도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겠어요? 오행이에요. 오행. 오행 8개가 동양 일찍 이데아를 다 설명해 놓은 거예요. 이 쇼펜하우어 얘기하는 걸 보고 좀 답답해요. 오행 8개를 알았으면, 근데 이 양반도 알아요. 주역이 그런 거다라고 설명도 해요. 그런데 주역의 이론들을, 괘들을 이용해서 설명하진 않아요. 자연에 존재하는 이데아를 설명할 땐 되게 괘랑 비슷한 소리를 막 해요. 딱딱함, 뭐 이렇게 중력, 이렇게 응집력 이런 것들이 우주에 존재하는 힘이고 조건만 갖춰지면 그 힘들이 등장한다는 거예요. 우주에 계속해서.
저희는 조건만 갖춰지면 사랑, 정의, 예절, 지혜, 성실, 몰입이 계속 등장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조건을 갖춰줘서 그걸 계속 등장시키자는 거죠. 그 힘을 쓰고 살자는 그 이데아를. 내적에서 분명 내적인 충동으로 올라오는데 그 이데아를 우리가 누르고 산다는 거죠. 저차원적인 이데아만 계속 표현해요. 배신, 질투. 배신이 등장할 수밖에 없는 조건을 만들어가죠. 영화에서. 오, 저러면 배신이 등장할 텐데 안 되는데 막 조건이 형성돼가요. 그럼 이 충족 이유가 갖춰주면 배신이라는 우주적인 힘이 탁 등장해버립니다. 그 힘은 맹목적이에요. 그 힘이 등장해버리면 끝납니다. 인간은 그 의지에 대해서 어떤 정보도 갖고 있지 않다. 이게 쇼펜하우어예요. 시공을 초월한 그 자리에.